그쵸? 보면은 중삼 때 실수 배워요.
실수 안 배워요.
그래서 완비성 얘기하는 거니까.
그래요?
봐봐요. 아, 우기지 좀 말아요. 그죠?
당연히 맞았다니까 뭐가 틀린데요?
고등학생이 돼서도 정확도를 몰라요. 어. 일단 P가 유리수이면은, 그쵸? 유리수면 Q는 무조건 뭐예요?
무리수요.
무리수가 되는 거죠.
어.
그쵸?
얘도 유리수 맞죠? 정수도 있으니까.
왜냐면 여기 루트 이가 되는 거니까.
어.
그쵸? 그러면은 어, 유리수가 무조건 맞죠?
얘 유리수 맞다고. 맞아요.
유리수 더하기 유리수가 되는 거니까.
어.
근데 우리가 항상 여기서 키 포인트는 중삼 때도 빵이죠. 빵이 문제죠. 빵. 어, 빵은 뭐예요? 라고 하면 이거 유리수예요.
아, 당연한 소리잖아요.
자, 그래서 P가 얘가 무리수죠. 그죠? 여기가. 그럼 얘를 마이너스 루트 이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Q를 더하면은 얘가 루트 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 루트 이 더한 게 Q잖아요. 그럼 Q가 빵이 되네요. 오, 빵은 유리수네. 틀렸네. 그쵸? 어.
잠깐만, 잠깐만요. P가 무리수라고 했잖아요.
어, 마이너스 루트 이면
어, Q는 유리수다.
빵이니까. 이거 하나가 예외가 존재하죠?
와, 진짜 좆같은데.
그쵸? 따라서 길이에요. 어, 괜찮아요. 어, 왜 그러냐면 이건 중삼 때 열심히 안 살아서 그런 거니까.
아, 진짜.
어, 이거 중삼 때 열심히 산 애들은 이거 왜냐면 이거 기출문제 많거든요.